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아파트 분양 물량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분양 물량 같은 경우에는 동시 청약이 가능하고요. 추첨제 이십오 퍼센트가 배정이 되어 있고 수도권에 거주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청약을 신청할 수 있는 민간 사전청약 물량입니다. 오산에서 진행을 하는 민간 사전청약 물량 소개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임성배티비.
보는가 된데크. <laughs>
오늘은 오산세교 이 지구 에이 십삼 블록 호반써밋 민간 사전청약 물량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정보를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산세교 지구에 이제 민간 사전청약 물량이 두 곳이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동시 청약이 가능하죠. 그 부분에 있어서 먼저 설명을 좀 드려보면은 어, 두 개 물량 모두 동시 청약이 가능합니다. 힐데스하임이라고 하는 에이 이십 블록하고 호반써밋 에이 십삼 블록이 이제 청약을 앞두고 있는데, 당첨자 발표일이 힐데스하임 에이 이십 블록은 사월 오일이고요. 호반써밋 같은 경우에는 사월 육일이기 때문에 이 당첨자 발표일이 틀립니다. 그래서 두 개의 물량 모두 사전청약 물량의 청약을 신청을 하실 수가 있고, 만약에 당첨자 발표일이 빠른 사월 오일에 힐데스하임이 당첨이 되게 된다면 이제 호반써밋은 이제, 어, 적용이 안 되는 것으로 여러분들께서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가점에 대한 부분들을 한번 체크를 해 보실 필요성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물량들 같은 경우에는 추첨제가 이십오 퍼센트의 물량이 있고, 그리고 수도권에 거주하고 계시는 분들 모두 청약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좀 삼억대의 저렴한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받는 물량이기 때문에 입지적인 측면을 이제 살펴보긴 할 거지만 가격 대비 그래도, 어, 저렴한 그런 물량이라고 보여지거든요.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현장을 한번 돌아보시고 이 두 곳 중에 어디를 청약을 할지 또는 내가 두 곳을 다 청약을 하는, 할지 좀 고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힐데스하임 같은 경우, 경우에는 이제 평면도가 굉장히 우수하게 잘 나왔습니다. 호반 서밋도 마찬가지지만, 그래서 브랜드 파워가 조금 떨어지긴 하지만 그래도 가격대가 좀 저렴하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긍정적으로 봅니다. 힐데스하임 같은 경우에도 입지적인 차이가 아주 많이 차이가 난다고 볼 수는 없기 때문에, 하지만은 이제 초등학교와 중학, 고등학교가, 초등학교와 고등학교가 바로 인근에 하고 있는 호반 서밋이 조금 비싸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어, 제가 봤을 때는 입지적인 측면이 조금 우수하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고, 어, 호반 서밋에 대한 정보를 지금부터 여러분들한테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업 개요를 보게 된다면 오산세교 이 지구 에이 십삼 블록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아파트 세대수 총 천삼십 세대 중에 구백이십칠 세대가 사전청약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십칠 층, 이십오 층 최대 열두 개 동으로 구성이 되고, 이 주택형 같은 경우에는 오십구 제곱미터와 팔십사 제곱미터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가점제 칠십오 퍼센트하고 추첨제 이십오 퍼센트. 중요한 것은 이 추첨제 물량이 이십오 퍼센트가 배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가점이 낮으신 분들도 관심을 가질 만한 분양 물량이라고 보여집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에 본청약이 있기 때문에 내가 자금이 현재 마련되어 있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당첨이 되신 후에 일정 기간 동안 종잣돈을 모을 수 있는 그런 기간을 확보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 입주 시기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에 예정인 아파트 분양 물량입니다. 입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에이 십삼 블록의 위치이고, 이 십삼 블록 같은 경우에는 오산세교 이 지구의 끝자락에 있습니다. 그리고 학교 같은 경우에는, 어, 초등학교와 고등학교가 바로 인근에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강점이라고 보여져요. 어, 이쪽 부분이 지금 제가 색칠하고 있는 부분이 에이 이십 블록의 힐데스하임의 입지인데, 힐데스하임보다는 지금 에이 십삼 블록의 호반 서밋의 입지가 그래도 조금은 낫다고 보여집니다. 어, 두 개 단지 다 모두 이제 역을 이용하기에는 상당히 먼 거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역을 이용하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어 보여요. 하지만은 택지개발 지구로, 어, 신시가지가 형성되는 만큼 앞으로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좀 더 쾌적한 주거 환경이 만들어질 수 있는 곳이라고 보여집니다. 동탄 이 신도시하고 인접하고 있고, 그리고 오산세교 이 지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산대역의 아파트 가격이 이제 주력을 해서 필두로 가격 상승이 많이 됐는데, 이 세마역 인근에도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 이십사 평형이 오억대 중후반대에 이제, 어, 쓰리룸 형태가 분양을 했었습니다. 그런 것을 봤을 때는 이제 입지적인 차이는 있지만은 오구 제곱미터의 분양 물량이 그래도 삼억대 초반, 이 수도권에서 삼억대 초반의 분양 가격이 지금 쉽지가 않습니다. 하지만은, 어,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받으면서 삼억대에 그래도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고, 민간 사전 청약 물량이기 때문에 단기간에 자금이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좀 자금이 확보가 어려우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분양 물량을, 어, 좀 관심 있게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주변의 가격들을 좀 살펴보면은 오산세교 이 지구의 이제 호반 써밋 같은 경우에는 팔십사 에이 타입이 사억 오천만 원의 분양가가 책정이 됐습니다. 그리고, 어, 이십 블록의 힐데스하임 같은 경우에는 팔십사 에이 타입이 사억 오백만 원. 입지적으로 차이가 좀 있기는 있지만은 한 오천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오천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데, 이제 평면도를 보시겠지만 호반 써밋 같은 경우에는 팔십사 타입이 이제 방이 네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조금 강점이지 않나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보고요. 오산세교 이 지구의 에이 십사 블록의 우미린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일 순위 같은 경우에는 사십삼 대 일 최고 경쟁률이 나왔고, 삼십사 평형 같은 경우에는 사억 삼천만 원의 분양가가 책정이 됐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오산세교 이 지구의 호반 써밋 같은 경우에는 분양가가 뭐 조금 오, 그 힐데스하임보다는 비싸긴 하지만 어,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받는 지역이기 때문에 아주 과도하게 높다고는 보여지지 않아요. 다만 이 사억대를 넘어가는 분양가가 좀 부담스러운 분들은 오구 제곱미터를 조금 노리셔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단지 배치도를 살펴보게 된다면 이쪽이 남쪽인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남동향과 남서향으로 구성이 된 것을 볼 수가 있고, 이제 중앙에 잔디 광장이라든가 뭐 이런 녹지 공간들 확보가 잘 되어 있습니다. 주민운동시설이라든가 어린이 놀이터도 잘 확보가 되어 있고, 호반써밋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제 분양 물량이 늘어나게 되면서 이런 단지 배치라든가 커뮤니티 센터, 그리고 어, 평면도 구성을 굉장히 획기적으로 잘하는 그런 건설사가 됐습니다. 그래서 어, 이 오산세교 이 지구의 민간 사전청약 물량 같은 경우에도 무리 없이 단지 배치도가 형성이 된 것 같습니다. 평면도를 살펴보시면 오구 A타입이 이십오 세대이고요. 포베이로 구성이 된 모습이고, 이제 이쪽 공간이 안방의 드레스룸, 파우더룸이 들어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맞통풍이 가능한 그런 구성으로 보여지고, 현관에 이런 공간들 확보가 가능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뭐 발코니도 네모 반듯하고 오구 타입 치고는 나쁘지 않은 평면 구성으로 보여집니다. 오구 B타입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이백삼십칠 세대이고 이제 포베이로 구성이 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어, 안방 같은 경우에 창문이 잘 나 있고, 그리고 추가적인 공간 확보가 된 것으로 보여져요. 그래서 조금 구조상 약간 이렇게 꺾여져 있는 구조이긴 하지만은 이 공간을 활용하기에 우수할 것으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맞통풍이 가능한 구조이고, 현관으로 진입했을 때 추가적인 이런, 어, 공간 확보가 가능한 것으로 보여져요. 오구 타입, 이 B타입 같은 경우에도 평면이 그렇게 나쁘지 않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구 P타입 같은 경우에는 삼백오십팔 세대이고, 여기 같은 경우도 포베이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보면은 안방의 공간이 굉장히 큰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추가적인 공간과 그리고, 어, 드레스룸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 확보가 잘 되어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창문이 이제 측면창과 전면창, 그리고, 어, 이 발코니 쪽에도 창문이 있기 때문에 안방의 환기성이 굉장히 우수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어, 맞통풍이 잘 되는 포베이 판상형 구조인 것으로 보이고, 현관으로 진입했을 때 추가적인 공간도 잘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팔십사 에이타입 같은 경우에 이백사십오 세대이고요. 포베이로 구성이 되어 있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방이 모두 네 개로 구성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힐데스하임 같은 경우에는 방이 세 개로 구성된 것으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이 호반써밋 같은 경우에는 추가적인 방 공간이 있는 것은 장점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드레스룸 공간도 확보가 잘 되어 있고 창문도 잘 나 있기 때문에 통풍이 가능할 것으로 보여요. 추가적인 공간 활용을 할 수 있는 곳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우수한 평면 구성이라고 보여지네요.
팔십사 P타입 같은 경우에 육십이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포베이로 구성이 되어 있으면서 방의 개수가 모두 네 개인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알파룸의 공간까지도 잘 확보가 된 것으로 보여지고, 이제 안방 같은 경우에 전면창 외에 측면창과 드레스룸의 창문까지 이제 삼면이 창으로 나 있기 때문에 환기성이 우수할 것으로 보이고, 여유 공간들이 굉장히 많이 확보할 수 있는 공간의 활용성을 보다 잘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 구성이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방 같은 경우에도 맞통풍이 가능하고 현관으로 진입했을 때 추가적인 공간 활용이 가능할 수 있는 그런 평면 구성이라고 보여지네요. 신청 자격 및 선정 방법을 보게 된다면 일 순위 자격 요건을 갖추셔야 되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도 오산시 일 년 이상 계속 거주자 또는 본청약 입주자 모집 공고일까지 해당 지역 거주 요건을 충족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삼십 퍼센트 우선 배정을 하고요. 육 개월 이상 경기도 계속 거주자 또는 요건 충족한 자에게 이십 퍼센트, 그리고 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오십 퍼센트를 배정을 합니다. 그래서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의 어, 공급 우선 배정이 나뉘어져 있으니까는 꼭 해당 지역에 거주를 하고 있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당첨자로 선정이 될 수 있고요. 선정 방법이 이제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 이 물량 같은 경우에는 가점제 칠십오 퍼센트와 추첨제 이십오 퍼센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도권에 거주하면서 가점이 낮으신 분들이라면 이 물량에 신청을 해서 당첨이 될 수 있는 그런 물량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특별 공급의 조건도 보게 된다면 이제 기간 추천, 다자녀, 신혼부부, 노부모 부양, 생애 최초로 나뉘어지게 되고요. 이 조건이 해당 특별 공급에 따라서 조금 틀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런 부분들은 내가 어디에 배정이 될 수 있는지 확인될 수 있는지 좀 체크를 해 보신 다음에 개별적으로 모집 공고를 통해서 조금 디테일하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민영주택 같은 경우에는 내가 거주하고 있는 지역에 이런, 어, 예치금을 미리 납부해 놓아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미리 선납해 놓지 않으신 분들은 이 표를 보시고 여러분들께서, 어, 금액을 미리 선납해 놓으시면 민영주택 같은 경우에는 모집 공고 전에 이 금액을 맞춰 놓게 되면 일 순위로 청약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분양 일정을 보게 된다면 청약 접수가 특별 공급이 삼월 이십팔일이고요. 그리고 일 순위 같은 경우에 삼월 이십구일, 그리고 이 순위는 삼월 삼십일입니다. 요 날짜를 잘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당첨자 발표일이 사월 육일이기 때문에 힐데스하임 에이 이십 블록하고 같이 청약에 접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어, 잘 선택하셔가지고 어떤 청약 전략을 짤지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추정 분양 가격하고 제 생각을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민간 사전 청약 물량 오십구 제곱미터 같은 경우에 삼억 삼천만 원의 추정 분양 가격이 책정이 됐고요. 팔십사 제곱미터 같은 경우에는 사억 오천만 원 선의 분양 가격이 책정이 됐습니다. 말 그대로 추정 분양가입니다. 추정 분양가. 이 분양가는 확정된 게 아니기 때문에 이제 내년에 본청약을 하게 됐을 때 이 그 본청약에서 확정 분양가가 책정이 될 거고, 제가 봤을 때 이제 오구 타입 같은 경우에 삼억대 초반이기 때문에 굉장히 매력적인 가격이지 않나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봅니다. 팔사 타입 같은 경우에도 이 호반써밋 같은 경우에는 방이 추가적으로 하나 더, 어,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사억 오천만 원의 분양 가격이 아주 뭐 높다고 책정되었다고 생각 들지는 않고, 어차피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었기 때문에 이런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된 물량들은 관심을 갖고 보실 필요성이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힐데스하임보다는 그래도, 어, 입지적인 측면을 봤을 때 초등학교와 고등학교가 바로 인근에 있는 이 호반 서밋이 조금 낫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이 분양 가격이 지금 오천만 원 차이면 굉장히 큰 것으로 보이지만은 앞으로의 가격 상승이 이루어지게 된다면 지금 들어가는 오천만 원보다는 더 많은 시세 상승이, 어, 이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봤을 때는 팔사 타입 같은 경우에는 호반 서밋을 눈여겨보시는 분들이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어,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자금이 많이 없으신 분들이라면 좀 삼억대의 이 분양 물량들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힐데스하임의 분양 가격도 삼억대의 분양 가격이었기 때문에 두 개 다 뭐 입지적인 차이가 굉장히 크게 차이가 난다고 보여지진 않아요. 동일 수급권에 있는 그런 물량이기 때문에 자금이 조금 어려우신 분들이라면 오산이긴 하지만 그래도 직주 근접이 어느 정도 가능하시다면은 이 분양 가격이 조금 저렴한 이런 물량들을 추첨제를 통해서 또는 내가, 어, 특별 공급의 조건을 활용할 수 있다면 좀 저렴하게 우선 내 집 마련을 해놓고 나중에 이제, 어, 다른 물량들 다시 점핑할 수 있는 그런 계획들을 세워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오늘은 오산에서 분양을 하는 민간 사전청약 물량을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제 영상이 처음이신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신 분들이 있다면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알람 신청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